안녕하세요. 저는 구리고등학교 일 학년 칠 반 안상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디오라마는 한 단어로 정리하자면 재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상상 속에 있든 현실에 있든 이제 그것을 끄집어내서 표현하는 걸 디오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평소에 마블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 이제 어벤져스를, 어벤져스라는 영화를 되게 감명 깊게 봤고, 마침 피규어도 있고 이제 꼭 해보고 싶었던 작품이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런 디테일이라고 할까요? 그 약간 잔해, 막 건물이 부서지거나 이런 잔해 같은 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제가 평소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집에서 하려다 보니까 엄마 눈치도 보이고 재료도 좀 부족한 감이 있죠. 근데 이번에 이런 전문가분과 함께 이렇게 풍부한 재료로 제대로 해보니까 저는 되게 만족하고 이거를 위해 이 학교에 왔다 이렇게 생각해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구리고등학교 일 학년 칠 반 십삼 번 여윤수입니다. 먼저 디오라마는 사전적 의미로 삼 차원으로 모형을 만든 거지만 제가 생각하는 디오라마는 이 삼 차원 모형에 스토리를 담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렸을 때 봤던 영화인 그 스타워즈에서 어, 타투인이라는 행성이 있는데 거기에 두 개의 태양이 인상 깊었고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선택했습니다. 어, 두 개의 태양을 먼저 하기 위해서 그 이런 투명한 관을 사용해서 태양이 떠있는 연출을 했고요. 어, 사진 찍을 때 살짝 어, 태양이 뒤에 있는 듯한 연출을 해가지고 완성했습니다. 어, 디오라마 작업하면서 이런 세세한, 한, 세세한 작업을 하면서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원래 미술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런 작업을 하면서 그 평소엔 할 수 없는 경험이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이렇게 지원해줘가지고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구리고등학교 일 학년 칠 반에 재학하고 있는 신유섭이라고 합니다. 제가 상- 생각하는 디오라마란 저의 상상 속의 한 장면을 현실 세계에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의 한 landscape에 제가 또 게임 외에 좋아하는 이제 전투기와 헬기를 이 한 작품에 담아보고 싶어서 이러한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작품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여기 보이는 이런 드넓은 자연 경관에 불시착한 전투기와 이 전투기를 구조하러 온 헬기가 있는데 이, 이러한 것들은 이제 이러한 자연물과 그리고 기술의 상징인 이런 인간의 인공물을 조합함으로써 약간의 이질감을 주기 위해 이러한 표현을 하였습니다. 우선 이 작품을 만들게 되면서 처음에는 과연 이게 정말 완성품이 될까? 만약에 엉뚱하게 만들어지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었지만 직접 제작하게 되면서 점점 완성품에 가까워지게 되고 그로 인해 되게 뿌듯하고 희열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칠 반 십칠 번 이재호입니다. 내가 스스로 창조해 나갈 수 있는 나만의 작은 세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물이라는 게 보통 땅이나 이제 바다와 근처에 밀접하게 있는데 하늘과 밀접한 건물이 없다 보니까 이제 떠, 공중에 떠, 하늘에 떠 있는 그런 건물을 만들어 보고자 생각을 하면서 이런 디오라마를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건물을 하늘에 띄워야 하니까 그 건물에 띄움으로써 이제 하늘에 떠 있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구름, 이제 솜으로 구, 구름을 표현한다든지 그런 거를 많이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이 수업 자체가 일단 학생들이 뭐, 어, 많은 학생들이 하고 싶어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는데 막상 또 혼자 하자니 어려운, 재료도 많고 재료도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어려우니까 학교에서 이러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선생님을 모셔보고 학교에서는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재료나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전액을 지원을 해주니까 학생들이 모두 즐겁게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꿈과 관련된 뭐 건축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그런 기술을 배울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습니다.
구리고등학교 일 학년 칠 반 박준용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디오라마란 어떠한 공간의 특별한 분위기를 그대로 담아낼 수 있는 작품 활동인 것 같습니다. 우선 이 게임을 처음에 플레이하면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 받았고, 또한 이 공간에 처음 들어갔을 때 그 고요한 분위기에 압도되는 경험을 겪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깊은 숲속에 다소 이질적으로 들어가 있는 석조 건축물과 그 고요한 분위기를 재현해내는 데 노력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원래는 건축이나 조형과는 연이 없었는데 이번에 학교의 지원을 받아서 새로운 영역에 견문을 넓힐 수 있었던 것 같아 기쁩니다.
구리고등학교 일 학년 칠 반 팔 번 박승찬입니다. 현실에 없던 장소나 건축물이라도 실제로 만들어서 그거를 구체화시켜서 작품으로 내놓는 것을 디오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게임이기도 했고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그 안에 이 장소 안에서 있던 그 스토리들이 가장 감동을 줬고 저에게 그리고 가장 재밌었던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 장소를 고르게 됐습니다. 이 바다가 절벽에 부딪히면서 찰랑대는 이런 거나 아니면은 등대 같은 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었는데 실제 게임에서는 등대가 살짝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작품을 다 만들고 나서 다른 영화를 볼 때도 이런 작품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도 하게 되고 어떤 멋있는 장면을 볼 때마다 디오라마로 표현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재밌었고 뜻깊었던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리고등학교 일 학년 삼 반 재학 중인 조유성입니다. 제가 생각하기로 디오라마는 제 머릿속에 있던 거를 실제로 표현하고 그거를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을 선정할 이유는요, 제가 이, 이 작품이 나오는 영화를 되게 감명 깊게 봤고 그 중에서도 떠오르는 장면을 표현해보고 싶어서 네, 만들게 되었습니다. 풍경이 우주의 한 장면인데요. 그 장면을 바닥과 이런 여러 가지 톡톡 튀는 색깔들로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어, 디오라마 수업은 제가 평소에 미술에 그렇게 관심이 있던 사람은 아니었는데요. 선생님과 같이 작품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기법과 좀 그런 것들을 몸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